카드를 까보 결맞이 축제 카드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 오. 어. 이거 뭔스킨이었지 아, 기체배인 짜는 오, 그 30%. 아, 30%. 오늘이 29일이니까. 음. 다음은 뭐가 나올까요? 아니, 애쉬 70%. <laughs> 아, 근데 싫어하네. 아, 근데, 원딜 3대장, 아, 원딜이 떴, 다 원딜이 떴네? 그러면, 여기서 다시, 다시, 어, 자, 네 번째. 아니, 아, 원딜, 잠깐만, 다 원딜이 떴어. 이거 뭐야, 잠깐만. 어. 왜 이게 설마 이제 여기서 막 이제 퀸 같은 거나 막 이런 것뜨지는않겠지 에이 설마 막 오우 오우 람스떴네 다행이고 어라모스아라모스를 자주 하긴 하는데 어, 마지막 마지막 아아아아아아 아이아아 도틸러스네? 오아 어... 존나 별로네 존나 별로네 네, 망했어요